자, 대표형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동호회 12명의 나이를 조사했어요. 지금 뭐를 조사했습니까? 나이를 조사했어요. 몇 명의? 12명의 동호회 나이를 조사했어. 12명의. 그랬더니 22살, 30살, 17살, 25살 이렇게 나이가 쭉, 요것들을 뭐라죠? 변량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좀 어수선하죠, 그죠? 이것을 정리할게요. 자, 어떻게 정리하냐? 10대 모여라. 이건 10이자겠죠, 줄기는, 그죠? 20대 모여라, 30대 모여라. 40대는 없네요, 그죠? 그래서 있는 10대, 20대, 30대 이렇게 해놓고요. 자, 이제 적어볼까요? 자, 10대를 볼까요? 어떻게 됩니까? 자, 이 표시는 무슨 말이냐면 1, 5 이렇게 적은 거 뭐냐면 15세라는 뜻을 이렇게 적어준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볼게요. 10대 모여라. 18 있고요. 17 있고요. 15 있고요. 10대가 더 이상 없죠. 그죠? 그러면 큰 거부터, 작은 수부터 5, 7, 8 이렇게 됐죠. 그죠? 자, 그 다음에요. 20대 모여라. 20대를 또 가면 칠게요. 요거 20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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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대. 작은 수라면 2. 또 있죠? 체크하면서 하세요. 2. 그렇죠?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7. 20대가 좀 많네요. 그죠? 자, 30대 볼까요? 30대는, 이제 체크할게요. 30대, 이렇게 되죠. 그죠? 30대. 자, 30. 그 다음에 32, 33살, 38살. 자, 확인할게요. 수명을 확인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명이죠. 죄송합니다. 12명을 확인하니까 정확하죠. 그죠? 이러면 이제 우리가 확인 다 되고요. 자, 이랬을 적에 문제가 뭐냐면 25세 이상인 사람들은 회원이 몇 명이냐 그런 거예요. 25세 이상. 여기서 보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여섯 명이죠. 그죠? 25세 이상은 표를 이렇게 그리고 나서 우리가 줄기와 잎 그림을 그리고 나서 25세 이상이 되면 여기 이상 다 되죠. 그죠? 둘, 넷, 여섯, 여섯 명이다. 이렇게 알 수 있고요. 자, 표현 바꾸기를 해볼게요. 성진인의 반 16명. 자, 16명의 뭡니까? 수학 성적이네요. 수학 점수. 16명의 수학 점수. 수학 점수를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 16명.
자, 그래서 지금 나온 게 60점대 있고요. 줄기를 결정해 볼까요? 60점대, 70점대, 80점대, 90점대까지 있네요. 그죠? 그래서 6, 7, 8, 9 줄기를 만들어 볼게요. 자, 잎을 써볼게요. 잎을요. 자, 잎을 쓰면 60점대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또 어디 있나요? 여기도 있네요. 그죠? 그래서 60점대는 62점, 63점, 68점 이렇게 있고요. 70점대는 동그라미 칠게요. 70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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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점대. 자, 어떻게 됩니까? 얘는 72, 74, 4, 4, 4, 4, 4, 그리고 75. 됐나요? 이렇게 되네요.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80점대. 자, 80점대는 이렇게 칠게요. 80점대, 80점대, 80점대. 여기 있고요. 요거, 아, 이렇게 있네요. 그죠? 그럼 80점대는 80, 또 80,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86인가요? 86, 그 다음에 88, 89. 완벽한가요? 자, 쌤이 완벽하게 했나 모르겠네요. 00, 아, 이게 84 빠졌네요. 84 어디 있습니까? 쌤이 뭐 잘못 적었나요? 자, 볼게요. 여기서 238, 244, 4, 5. 아, 쌤이 요거를 점수를 잘못 적었네요. 죄송해요. 요게 84네요. 요거 잘못 적었어요, 제가. 자, 요거 잘못 적었어요. 요거 84야. 쌤 잘못 적었어. 이해해 줄 수 있지? <laughs> 자, 요거 84야. 그러면 요 7 하나 빠져야 돼요. 이렇게 되죠. 자, 그럼 84, 84 여기 와야 되겠네요. 다시 84, 그렇죠? 84. 자, 이거 80대는 체크했죠. 이렇게. 자, 이건 쉬워요. 그죠? 80, 80, 84. 여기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88, 89. 자, 이렇게 하면 맞죠? 그죠? 이렇게 하면 4, 6, 8, 9. 자, 6도 있네요. 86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아이, 참네. 이렇게 해야 돼요. 6, 그 다음에 8, 그 다음에 9. 아, 이제 빠진 거 없죠? 그죠? 4, 6, 8, 9. 오케이. 완벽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게 실수하지 않도록 하세요. 제가 예를 보여줬습니다. 실수하는 예를. 자, 90점대를 볼까요? 90점대는 어떻게 됐나요? 고득점이네요, 고득점. 90점대, 아하, 이거는 별표를 쳐줘야 되겠네. 아주 높은 점수야. 별표. 별표. 90점대가 한 명, 두 명, 세 명이네요. 그죠? 90점대가 3명인데 92점이 있고요. 96점, 98점. 아, 쌤이 실수를 했지만 뭐 어쨌든 잘 찾아왔어요. 그래서 몇 명인가 확인해 볼까요? 전체 몇 명이라 했습니까? 16명의 수학 점수니까 16명 확인할까요? 셋, 일곱, 둘, 넷, 여섯, 13, 하나, 둘, 셋, 16. 딱 맞았네요. 완벽하게 했어요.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묻는 문제를 볼까요? 묻는 문제를 보니까 현우네 반, 자, 죄송해요. 잎이 가장 많은 줄기를 구하시오. 잎이 가장 많은 줄기, 얘는 잎이 3개, 7은 4개, 8은 둘, 넷, 6. 아, 8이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잎이 가장 많은 것. 몇 개? 8, 8개. 그죠? 그래서 8이죠, 8개죠. 이렇게 됩니다. 잎이 가장 많은 줄기, 8. 줄기, 잎이 몇 개죠? 둘, 넷, 6개예요. 그죠? 가장 많죠? 그죠? 8에 줄기 8이 잎이 가장 많다. 그 다음에 수학 성적이 가장 높은 학생의 수학 점수를 구하시오. 점수 제일 높은 거는 뭐죠? 이 끝자락의 예제예요. 그죠? 가장 높은 건 98. 이렇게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수학 성적이 80점 미만. 여러분, 80점 미만은요, 80점 안 들어가요. 알겠어요? 80점 미만은 뭡니까? 이거 얘기하는 거죠. 그죠? 여기. 80점 안 들어갑니다. 미만은요. 그러면 몇 명이냐 물어봤죠? 그죠? 7명. 이렇게 정리된다. 자, 이것은 실수만 하지 않으면 틀리지 않는 문제예요. 이거는요. 그렇죠? 자, 이렇게 정리합니다. 자, 이것도 지워버리고요. 자, 실수만 하지 않으면 틀리지 않습니다. 근데 쌤이 막 틀렸습니다. 실수해서. 자, 봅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이제, 자, 대표형 2번을 볼게요. 자, 이제는 뭐죠? 줄기와 잎이 그려져 있어요. 그죠? 그려놓고 답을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요. 전체 학생 수. 현우네 반 전체 학생 수. 자, 전체 학생 수. 둘, 둘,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0명 전체. 자, 두 번째, 봉사활동 시간이 지금 문제는 뭐냐면요. 1, 4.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14시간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건요. 1, 4, 14시간 뜻입니다. 뭐가요? 봉사활동 시간을 조사한 거예요. 현우네가 반 학생들 중에서 봉사활동을 20명의 봉사활동 시간을 적었더니 14시간밖에 안 한 학생, 이걸 표시를 이렇게 1, 4, 1 짝대기 있고 4를 이렇게 단위로 표시한 겁니다. 14시간. 이렇게 된 건데. 자, 문제 볼까요?
봉사활동 시간이 다섯 번째로 많은 학생의 봉사활동 시간을 구하시오. 다섯 번째로 많은 거잖아요. 이쪽으로 갈수록 많잖아요. 그죠? 제일 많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서로, 그러니까 55시간, 55시간이 랭킹 1위예요. 2위, 3위, 4위, 5위가 되겠죠. 뭐죠? 43시간, 그죠? 43시간. 이것이 바로 뭡니까? 다섯 번째, 랭킹 다섯 번째로 많이 한 학생이 시간입니다. 43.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자, 그 다음에 봉사활동 시간이 30시간 미만인 학생. 30시간 미만은 30 안 들어가거든요. 요거 얘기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떻게 됩니까? 전체 학생이 20명이잖아요. 20명에 7. 몇 프로냐 물어봤을 때는 20분의 7에다가 곱하기 100 하면 되죠. 그러면 날리고 5, 7이 35%. 즉 30시간 미만인 학생은 전체의 몇 프로? 35%가 30시간 미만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요거까지 됐고요. 자, 지웁니다. 지우고요. 그 다음에 2-1번을 볼게요. 자, 또 마찬가지로, 자, 어떻게 해요? 줄기와 잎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건 뭐냐? 지민의 반학생의 통학 시간을 조사한 거야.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이라든지 이런 걸 조사한 거예요. 그래서 조사를 했더니 이렇게 되더라. 여기서 0, 6은 뭐라고요? 6분이다 하는 거예요. 0, 6, 6분. 집이 가까이 있는가 보네요. 0, 8, 8분. 1, 3, 13분. 이건 완전 학교 근처에 붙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볼게요. 1번. 맞는가 틀린가 볼게요. 지민이네 반의 전체 학생 수는 24명이다. 전체가. 확인 들어갑니다. 어떻게? 개수 다 세면 돼요. 4개. 둘, 넷, 여섯, 여섯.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자, 요거 따로입니다. 이거 계산할 거예요. 그 다음에 둘, 넷, 넷. 하나, 둘, 셋. 자, 이거 다 더해볼까요? 10, 21, 24. 맞네요. 그죠? 얘는, 오케이. 너는 맞다. 전체 학생 수가 24명이 맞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줄기가 3인. 잎은 몇 개냐? 줄기 3. 줄기 3. 줄기 3. 자, 잎 몇 개입니까? 3. 여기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잎은 4개죠. 잎 4개.
오케이. 맞다는 거죠. 자, 3번. 3번 볼게요. 통학시간이 20분대 학생. 자, 20분대 학생은 여기 얘기하는 거죠. 그죠? 얘는 둘, 넷, 여섯, 일곱. 가장 많죠. 그죠? 얘 30분대는 4명이고, 20분대는 7명이나 돼요. 그래서 20분대가 가장 많다. 맞다. 왜? 7명은 가장 많으니까. 오케이. 얘도 맞다는 거죠. 자, 4번. 자, 보면요. 통학시간이 다섯 번째로 많은 학생의 통학시간은, 짧은. 죄송해요. 다섯 번째로 긴 게 아니라 다섯 번째로 짧은. 죄송합니다. <laughs> 글씨가 이상하네요. 자, 짧은 학생. 학생은, 자, 학생. 글씨가 이상해요. 학생은 13분이다. 이게 맞느냐 물어봤어요. 자, 다섯 번째로 짧은 학생. 짧은 건 이쪽부터 기준이죠. 그죠? 제일 짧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얘죠. 그죠? 얼마입니까? 13분이 아니라 10분이네요. 얘는 틀려버렸어. 땡! 이렇게 된 거죠. 자, 5번 볼게요. 5번을 보니까 통학시간이 35분 이상인 학생은 전체의 몇 프로냐? 35분 이상인 학생은 35 여기네요. 그죠? 이상인 학생은 이거 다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명이에요. 전체가 얼마입니까? 24명이죠. 24명 중에 6명은 퍼센트로 따지면 곱하기 100 하면 되죠. 그죠? 그럼 얘는 6 날리면 4가 되고요. 100을 4로 나누면 25가 되겠네요. 몇 프로? 25%다. 즉, 통학시간이 35분 이상인 학생은 전체의 25%가 통학시간이 35분 이상이라는 소리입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이 되겠다. 하겠습니다.